안녕하세요. 오늘의 부동산 이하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시에 위치한 꼬마 빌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서히 급매 물건이 부동산 시장에 나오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다섯 가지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고 이어나가도록 하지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추천하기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서비스 해놓으시면 오늘의 경매 영상 업데이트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늘의 경매 입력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전국에서 진행 중인 경매 물건 언제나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고, 물건 보시다 궁금한 사항도 상담 요청이 가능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물건 말씀드릴게요. 우선 양해 말씀드리면요. 음, 지금 총 소개해드릴 다섯 개의 어, 빌딩 같은 경우는 소유주의 요청에 의해서 정확한 소재지를 오픈하지 못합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 바로 하단에 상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 유선전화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물입니다. 대지는 백삼십 평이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현재 매매가 대비 토지 평당가는 이천팔백만 원인데요. 최근 실거래를 찍거나 주위에 네이버 시세에 나와 있는 건물 평당 시세가 오천입니다. 약 이천이백만 원의 평당가의 갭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급하게 나온 물건이다 보실 수 있고요. 급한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가시성이 뛰어나고 일 층에 아주 우량 임차인들이 있습니다. 어, 취득 후에 리모델링이 필요하고요. 음, 암사역 인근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미래 가치는 충분하다고 볼 수 있고요. 매매가는 삼십육억입니다. 두 번째 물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빨간, 빨간색 동그라미 보시면 제기동역이 보이는데요. 그 오른쪽 보시면 청량리역이 보입니다. 뭐 청량리역이나 그 일대 뭐 개발 호재라던가 앞으로 뭐 청량리역의 발전 가능성은 굳이 말씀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제기동 역세권에 있는 음, 물건이 나왔는데요. 제기동역은 지금 현재 동북선 경전철이 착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가치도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 제기동 자체에서도 주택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 중입니다. 본 건물은요, 대지 팔십 평의 상종, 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평당가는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임대 수익률은 사 점 삼 퍼센트고요. 매매가는 사십팔억입니다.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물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칠 호선 라인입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아주 초역세권에 있는 건물인데요. 바로 밑에는 그 유명한 가산 디지털 단지가 있고요. 남구로역을 끼고 오른쪽 부분에도 에이스 테크노타운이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의 대지는요, 육십 평이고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평당가는 현재 오천만 원인데요. 주위 평균 평당가는 육천만 원에서 칠천이기 때문에 상당한 토지 평당 갭이 있고요. 현재 임대 수익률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매매가는 삼십억이고요. 급매매로 나와 있습니다. 남구로역 초역세권에 있고 가시성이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안정된 상권을 자랑하고 있고, 현재 이 구로구 자체 꾸준한 집가 상승 영향을 받고 있는 지역 내의 물건입니다. 가시성 아주 뛰어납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신림역. 뭐 신림역 요즘에 뭐 금감구라는 표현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신림역 아주 인구 뭐 밀도 바글바글합니다. 젊은 층도 상당히 많은 유입을 하고 있는데요. 어, 본 건물 거의 뭐 빌딩의 수준인데요. 대지는 백오 평입니다. 준주거 지역인데요. 음, 종상향 가능성도 있는, 음, 빌딩입니다. 현재 본 건물의 평당가는 오천만 원인데요. 평균 시세 평당가는 육천만 원이기 때문에 약 천만 원의 갭을, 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률은 칠 퍼센트입니다. 올 근생으로 되어 있지만, 음, 현재, 음, 원룸으로 모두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룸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인데요. 최근에 건물주께서 리모델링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취득 후에 특별히 뭐 수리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뭐 이 원룸 이외의 다른 형태로, 음, 원래 근린생활 시설 형태로, 어, 용도 변경을 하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임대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아주 요지에 있고, 예, 신림역에서도 상당히 근-, 인접하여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공실은 전혀 없고요. 수익률이 칠 퍼센트입니다. 이 물건의 특이한 점은 평균, 음, 감정가, 은행 감정가가 오십이억인데요. 매매가도 오십이억입니다. 아주 급매매로 나와 있죠. 은행에서 보통 감정은 시세의 구십 퍼센트, 적게는 팔십 퍼센트를 책정을 하는데 감정가 금액에 나온 금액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물건입니다. 명동역, 서울 중심 한복판에 있습니다. 명동역을 끼고, 음, 그 화면 보이는 칠, 팔 번 출구 위쪽은 에, 명동역이고요. 밑에 쪽도 명동역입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안쪽에 있는 부, 부분을 이제 남산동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도 테마거리가 생기면서 아주 많은 유동인구가 생겼고 상권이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좋아졌습니다. 본 건물은 대지 칠십 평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 지역 대부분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어, 평당가는 육천만 원입니다. 평균 평당가는요, 주위에 실거래 찍은 게 평균 평당가 팔천에서 일억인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급매매로 나와 있고요. 현재 수익률은 사 퍼센트입니다. 어, 건물 매매가는 사십이억이고요. 명동역까지 도보로 약 한 일 분에서 이 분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는 올근생으로서 안정된 상권을 자랑하고 있고 꾸준한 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음, 금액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아마 은행 감정해도 매매가보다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고요. 현재 저희 오늘의 부동산에서 진행 중인 건물 급매 현황 일 번 오른쪽 상단 보시면 저기 노원구부터 중랑구, 뭐 묵동, 태릉, 사 번 보시면 강동구, 오 번에 송파구, 육 번, 칠 번에 강남구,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 라인에는 십억대 물건이 있습니다. 십 번 라인에도 십억대가 있고요. 십이 번 라인 신촌 라인에도 있고요. 십일 번 라인 은평구 라인에는 이십억, 삼십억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십오, 십, 십삼, 십사, 십오 번 중심 라인에는 뭐 삼, 사십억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상 보시면 팔, 구, 십, 십일 라인에 십억대 급매 물건이 있고요. 일 번 라인에도 있으니까 어, 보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이 사이사이 일구구구로 연락 주시고요. 가급적이면 내방하셔서 이런 다양한 물건을 접해 보시기를 권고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광고하고 끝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오늘의 경매 가입하시면 경매 물건뿐만 아니라 이렇게 부동산에 관한 정보 교류를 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놨으니까 많이 가입하시고 글도 쓰시고 오프라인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오늘의 경매, 오늘의 부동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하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